안녕하세요. 오늘은 파이널컷 사용하실 때 간단한 팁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아이폰 핸드폰 사용하시는 분들이 저도 그랬고 잘 모르시고 이제 많이 겪는 문제인데, 아이폰에서 촬영한 영상을 파이널컷으로 갖고 왔을 때 불러온 이미지가 영상이 너무 환하게 대비가 너무 높게 돼서 이렇게 후레쉬 터트린 것처럼 그렇게 이제 영상이 불러와져서 해결을 못 해가지고 저도 굉장히 당황스럽더라고요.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나 찾아보다가 방법을 저도 찾아서 내용을 한번 공유를 해드리려고, 일단은 제가 아이폰으로 촬영된 영상을 한번 PC로 불러들여서 어떤 문제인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아이폰으로 촬영된 영상을 파이널컷에 한번 타임라인에 올려볼게요. 보면은 원본 영상은 원래 이제 이런 영상이거든요. 이런 영상인데 얘를 타임라인에 가져오면 영상이 이렇게 고대비, 그러니까 대비가 너무 심하게 돼서 이렇게 후레쉬 터트린 것처럼 영상이 이렇게 바뀌는데, 이 문제를 해결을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방법이 있긴 한데 제가 써본 방법 중에 제일 좋은 방법은 이 이펙트 쪽에 보시면 컬러가 있거든요. 여기 컬러에 들어가면 HDR Tools라고 있어요. 얘를 영상에 입혀주면 대비가 좀 떨어졌죠. 대신에 아직 이제 환한 게 남아있는데, 이게 HDR Tools 모드가 지금 HDR to REC.709 SDR 모드로 되어 있는데 얘를 HLG 모드로 바꿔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영상이 무난하게 바뀝니다. 물론 이제 원본 영상이랑은 좀 틀려요. 원본 영상은 이제 컬러가 훨씬 더 선명한데 선명도가 좀 떨어지긴 하지만 하는 데는 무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다른 방법이 몇 가지 있긴 한데 그 방법을 제가 써보니까 파이널컷에서 지원하는 다른 기능들, 자막이라든지 화면 전환할 때 이런 부분에서 또다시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모드를 입혀가지고 HLG 모드로 바꿔서 사용을 하시는 게 제일 무난하고 쉬운 방법인 것 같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요즘은 새로 나온 이제 휴대폰들 이제 카메라가 HDR 돌비 비디오 촬영을 많이 권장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파이널컷에서 아직 이 영상들에 대한 이제 지원을 제대로 못하고 있다 보니까 어플리케이션에서 이제 영상을 제대로 처리를 못 해가지고 생기는 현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문제를 이제 근본적으로 해결하려면 간단하게 HDR 그 비디오 촬영 기능을 끄시고 촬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설정에 들어가면 카메라에 들어가서 비디오 녹화에 들어가면 중간쯤에 요 HDR 비디오 요 기능 있죠. 요 기능을 여기 보면 이제 돌비 비전을 포함한 10비트 고명함 대비 비디오를 촬영합니다. 요 기능을 끄시고 촬영을 하시면 이제 파이널컷에서 문제없이 영상을 읽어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걸로 촬영된 영상을 한번 읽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영상을 아이폰에 있는 영상을 PC로 전송을 해서 읽어드리면 원본 영상이 요거고 타임라인에 올라온 영상이 요겁니다. 똑같죠? 네. 근데 물론 이제 아까 원래 이제 그 HDR 촬영된 영상은 요건데, 확실히 차이가 나죠. HDR 기능이 적용된 영상이기 때문에 화질에는 차이가 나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문제는 이제 촬영된 영상이랑 편집할 때 영상이랑 화면이 다른 게 문제이기 때문에 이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처럼 이제 HDR 기능을 끄시고 촬영을 하신 다음에 편집을 하시면 되고, 다른 어플리케이션들은 잘 모르겠어요. 일단 파이널컷에서는 이제 HDR 비디오에 대한 처리를 지원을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혹시나 이미 촬영한 비디오는 아까 이제 말씀드렸듯이 이펙트에서 컬러에 이제 HDR Tools를 이용해 가지고 요 기능을 씌워서 수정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 이제 새로 비디오 촬영하실 때는 카메라 옵션에서 HDR 비디오 기능을 끄시고 촬영을 하신 다음에 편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아이폰에서 촬영된 이제 HDR 비디오 영상을 이제 파이널컷에서 읽어 드릴 때 생기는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한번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